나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제 나스닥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난리가 아니네요. 제가 어제 방송에 부정이 탔나? 네, 인버스가 조금 더 강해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예, 5월 9일 방송에서 inverse hedging SQQQ하고 TQQQ 스윙 매매하는 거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여기 차트에서 그때 이제 프리장에서 이렇게 쫙 솟았단 말이죠. 그럼 통상적으로 내려가기도 하는데 여기 보셨듯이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다. 그랬더니 이제 새벽에 보통 이렇게 가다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살짝 떨어졌다가 그냥 계속 유지를 해버려서 이게 SQ기 때문에 당연히 TQ가 많이 내려갔습니다. 역대급으로 많이 내려갔고, 이런 걸 견디셔야 되죠. 네, 잘 견디셨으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이러진 않을 거고요. 예, 오늘 지금 프리장 살짝 반등인데 또 내려치진 않겠죠? 네, 잘 기도해 보겠습니다. 꼭 상승하시길 바라겠고, 자, 어제 방송 보시고 이제 문의를 주신 분이 한두 분 계신데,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앞으로 recession이 오든 상승이 오든 이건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그런데 2020년 코로나 때 기억나십니까? 예, 2월 3월 하락할 때 막상 하락하면 여러분 손 쓰실 방법 있으시던가요? 예, 저도 2008년도 겪어봤고 그때도 겪어봤는데 사실 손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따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 예, 매도, 뭐 있는 그 주식을 매도해서 더 나은 주식으로 교체 매매 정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안 그러면 인버스 매매를 하는데, 자, 인버스 매매가 좀 배워 놓으셔야 됩니다. 예, 저는 정말 진짜 제대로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꼭 좀 배워두셔라 이런 말씀 드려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렸는데 여기죠. TQ가 30.7, 32.0, 33.3. 요거 자동 주문 내역이에요. 어제 제가 한 12시 반쯤 잤습니다. 에이, 설마 내려가겠지. 내려간다는 얘기는 이거예요. 인버스가 떨어지고 TQ가 올라가겠지 하고 그냥 쫙 다 걸어놨단 말이죠. 여기도 매수 매도, 여기도 매수 매도 싹 다 걸어놓고 잤는데 시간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00시부터 1시, 그 다음에 2시, 3시, 4시 쭉 다 주문이 돼서 체결됐죠. 이걸 제가 밤새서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좀 테크니컬하게 기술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고 실력이 늘려면 이런 걸 할 줄 아시는 게 좋아요. 그냥 언제까지 화면 쳐다보고 이거 매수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거 고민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인생 바쁜데 사고 파는 것까지 고민까지 해가면서 하는 건 제가 볼 때 이렇게 익숙한 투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30.7 이제 TQ가 내려간 거죠. 이제 쭉 내려가서 33.3은 1시쯤 체결됐어요. 여기 1시 1시 7분 정도, 아, 1시 17분이네요. 여기 보시면 TQQQ 그래서 체결됐죠. 32.3에. 그 다음에 4시 34분에는 TQQQ 30.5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국 체결이 다 되고요. 그리고 이거 인버스예요. 인버스는 53.7에 제가 걸어놓은 게 언제 됐냐? 이전에는 자, 위쪽에서 걸어놨어요. 이렇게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50, 예를 들어 53, 53.3, 53.6, 53.9 이런 식으로 걸어놓으면 안 올라가면 안 사지잖아요. 예, 안 올라가면 안 사집니다. 그러면 올라간 만큼만 사지는데 무려 이렇게 두루룩 다 걸렸습니다. 예, 그러면 어쨌든 수익은 났겠죠. 네, 크진 않아도 수익은 났고, 그리고 여기 뭐 1시 7분 보면 1시 17분이네요. 예, 여기 보면 이제 올라갔던 게 50, 한 4, 5까지 올라갔다가 53.1에서 떨어지면서 여기 보시면 손실 제한으로 걸렸죠. 그래서 팔린 거예요. 네, 매도가 된 겁니다. 제가 매도를 안 했다는 거죠. 그냥 알아서 매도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얘가 SQ가 또 54, 55 올라가니까 또 드르륵 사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걸어놓고 잤으니까 여기까지 다 사져서 아침에 봤더니 꽤 많이 <laughs> 사졌더라고요. 그래서 수익도 나서 프리장에서 50% 또 매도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 걸어 놓으시면 여러분이 그 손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건 컴퓨터로 걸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어제 오늘에서 공짜 TQ를 한 7주 획득했습니다. 획득했다는 얘기는 이제 수익을 냈다는 거죠. 이 와중에 뭐 전체 계좌는 좀 줄었겠지만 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냈고, 자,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으면 여러분 이게 큰 돈 버는 건 아니지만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예, 운동 경기에서 한 골을 만회하기 위해선 한 골을 막아야 돼요. 그래서 이 수비에 집중적으로 노력하는 것도 필요한 겁니다. 이런 시기에는 이걸 계속 산다고 답이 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좌가 이제 9800까지 내려왔죠. 근데 9700으로 뭐 많이 어제같이 폭락장에 그렇게 크게 줄진 않았어요. 한 뭐 160 정도 줄은 거니까. 그리고 SQ가 이제 27에서 22개가 된 게 아니에요. 여기는 그렇게 보이시지만 자동 주문을 걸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사진 게 어제 9일날 매도됐거든요. 그래서 한 15만 6천원 벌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TQ 현재 가격으로 한 4주는 그냥 새로 살 수 있죠. 네, 그렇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TQ 121개에서 스윙 계좌는 그대로 뒀고 더 안 샀습니다. 그 다음에 TQ 장기 계좌에는 2개를 더 샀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스윙 계좌에는 자 8개에서 10개로 갔는데 잘 보시면 이게 올랐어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거를 다 팔고 새로 샀어요. 새로. 자기 전에 그냥 이거를 매도를 했습니다. 이유는 계속 떨어지니까 이거 더 마이너스 날 것 같아서 매도를 하고, 그럼 손실 받겠네요. 그런데 SQ에서 수익을 받죠. 그래서 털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상쇄. 여러분 인버스를 주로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인버스에도 수익 나고 저희 레버리지에도 수익 손실 났으면 이렇게 퉁을 쳐버리는 거죠. 그럼 여러분 현금이 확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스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상쇄를 해버리고, 사실 TQ는 5월 4일, 5일, 6일 요때 저는 수익 내서 한 14개인가? 14개 정도 될 거예요. 다 매도를 했거든요. 한번 쫙 오를 때 있죠? 그때 매도를 하고 지금 떨어졌을 때 다시 새로 싹 샀습니다. 이렇게 매매도 조금 하실 줄 알면 여러분 진짜 힘들 때, 지금은 힘든 것도 아니잖아요. 예, 물론 힘들죠. 작년부터 계속 내려왔는데 이제는 거의 막바지에 왔다고 저도 봅니다. 바닥권에 들어왔는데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이게 상상하기도 싫지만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떤 거 해야 됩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인버스 매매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잘 지켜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타이밍이에요. 어쨌든 투자는 타이밍이고 장기 투자 물론 좋습니다. 저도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자잖아요. 그런데 안 좋을 때는 조심하면서 조금 더 나은 방법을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거의 요 SQ 인버스만 갖고 한 40에서 50 정도 수익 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만 하지 않고 제가 국내장을 종종 말씀드리죠. 시장의 상황에 맞춰서 투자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요 한 종목, 현대예요. 현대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인데, 자, 멤버십에서 제가 이거 안내 드렸었거든요. 저희 회원님들이 여기 매수를, 멤버십 회원님들입니다. 제가 주식 리딩방은 절대 아니어서 <laughs> 그런 건 안 하고 멤버십 영상으로만 안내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하셔서 오늘 또 올라가서 이게 수익이 났습니다. 근데 얘만 났냐? 아니에요. 그 멤버십에서 알려드린 것 중에 S&T 중공업도 났고요. 한국가스공사도 났고, 물론 아직 수익 안 난 몇 개 종목 있고, 그래도 일주일 만에 자, 11만 6천원 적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50만원씩 샀거든요. 50만원씩만 샀기 때문에 200만원으로 11만 6천원 벌었으니까 저는 이 기간 동안 놀지 않았습니다. 예, 그냥 TQ가 떨어진다고 손실만 본 게 아니고, 뭔가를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런데 굉장히 어렵냐, 사고팔고 하냐? 아닙니다. 여기 보세요. 일주일 동안 뭐 대단한 거 했나요? 아닙니다. 두 번 정도 나눠 사고 자동 매매 걸어갖고 여기 올라가갖고 그냥 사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식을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방송 보시면서 시황만 보면 늘지 않습니다. 이거 주가 올라갈지 경기가 어떻게 될지 그것만 본다고 우리가 수익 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면 주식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싸게 살지, 물론 떨어질 때 사야 되죠. 그러려면 당연히 차트 볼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걸 통해서 분할 매수를 어떻게 싸게 하고 매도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자동 매도를 할지 이런 것도 좀 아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국내도 인버스를 제가 열심히 자동 주문 걸어놔서 또 수익도 났어요. 오늘만 해서 13만 4천원 정도. 그리고 어쨌든 이틀 정도에 저는 국내장으로 뭐 다른 종목들도 해갖고 한 25만원 이상 수익을 냈으니까 이틀 동안 우리 국장이나 미장 다 최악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매매를 통해서 한 70 가까이 수익을 낸 것 같아요. 그럼 1억을 다 썼나요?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여기 들어간 돈은 한 500 정도? 그래서 다 회수를 했잖아요. 여러분 수익 매매는 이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장투도 하시지만 이런 것도 배워두셔야만 나중에 유사시에 진짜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런 말씀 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운전하시다 보면 여성분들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이거예요. 후진은 할 줄 알죠? 당연히 면허를 땄으니까 후진 못 하겠습니까? 다 알죠. 근데 이런 막다른 골목길 가서 후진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좁은 데 주차하거나 이런 건 배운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방법은 알아요. 면허 시험 볼 때 기능인가?
뭐 주행인가요? 뭐 다 하잖아요. 그러면 공식도 알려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이게 이 상황 닥쳤을 때 할 수 있느냐예요. 그건 연습이에요. 연습. 내가 해봐야 되는데 이거 연습 잘 안 하죠. 할 수가 없어요. 왜? 이런 상황이 자주 안 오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인버스 매매나 스윙 매매가 잘 안 되는 이유는 항상 장기 투자에만 익숙해 있으셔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계좌 분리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장기 투자하세요. 한 계좌에서는 진짜 꾸준히 적립식으로 사시든 한 방에 사시든 하시고, 나머지 한쪽의 소액 계좌에선 스윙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어려운 시국에도 충분히 헤쳐나가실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일본 최고 부자 집사가 발견한 부자들의 특징. 돈이 벌어다 준 돈으로만 사치를 한다. 그래서 저도 저한테 TQ는 약간 사치품입니다. 예, 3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제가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얘가 리스크 있다는 것도 알고 변동성이 크다는 것도 알아요. 그리고 제가 선물 파생도 해봤기 때문에 잘못되면 얼마나 이게 큰 타격을 주는지도 압니다. 근데 TQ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분명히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비싼 시계를 사는데 꼭 필요해서 이걸 사는 건 아니죠. 네, 약간의 사치예요. 나를 위한 정말 괜찮은 걸 사주는. 예, TQ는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걸 사는데 저는 웬만하면 제 돈으로만 사고 싶지 않은 거죠. 네, 돈이 벌어다 준, 제가 투자로 잘 종목 선정하고 또 뭐 떨어지더라도 인버스 수익 매매를 통해서 벌어낸 차익으로 나 스스로 만족스럽게 TQ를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떨어진다고 이거 뭐 영상만 보고 있을 게 아닙니다. 예, 시황만 보고 있어 봐야 아무 이 주가를 버텨주거나 계좌에 도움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적극적으로 배워서 투자하시는 것도 한 번은 고려해 보셔야 돼요. 1, 2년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자, 한 시대를 풍미했던 부자들의 공통된 자질과 특성이란 책이 있었어요. 여기 부자의 역사란 책입니다. 자, 남들이 보지 못하는 세상을 읽는 탁월한 통찰력. 자, 이런 것 때문에 정보들 많이 받아들이신다는 얘기죠. 내년에 리세션이 올 건지, 네, 뭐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거 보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항상 많이 보지만 볼 때마다 좀 헷갈리는 거죠. 예, 코로나 때 이게 그때 박살 났죠. 예, 한 달 만에 마이너스 40%, 한국은 마이너스 48%까지 빠졌던 것 같은데, 자, 이럴 때 저도 유튜브 봤거든요. 그때 무슨 내용만 나옵니까? 예, V자 반등이다, 올라갈 거다, 아니면 더 떨어진다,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 통찰이 안 생깁니다. <laughs> 막상 닥치면 전문가들 의견도 분분하고요. 아무도 확정을 못해요. 그래서 이건 정말 어려운 영역이다. 그래서 꾸준히 연습하셔야 되고, 이게 있는 분들은 정말 부럽습니다. 저도. 그리고 실패의 먼지를 툭툭 털고 일어설 줄 아는 회복 탄력성. 지금 TQ로 손해가 많다고 한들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를 거잖아요. 우상향은 맞습니다. 저도 항상 TQ를 조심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안 좋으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 레버리지 투자, 고위험 ETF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건 아직 이제 협의를 해보고 회의를 해보겠다는 내용이지 바로 막겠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결국은 자산 가격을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연준 입장에선, 미국 정부 입장에선 고용을 계속 늘려야 되기 때문에 자산 가격이 늘어나면 인플레이션이 줄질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도 자산이 또 올라가면 일을 안 하고 이제 자산으로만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이런 현상이 커지니까 이걸 막기 위해선 주식이 좀 내려가야 된다. 뭐 이걸 꼭 내리기보다는, 그래서 금리 인상이나 여러 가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셔도 지금 시기가 어려운 시기인 겁니다. 하지만 매수하긴 너무 좋은 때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시면서 저도 그래서 여러분께 방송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지 마셔라 아닙니다. 더 효율적인 가격에 사셔라. 그래서 제가 3달 전부터 43달러 얘기했을 때 설마 했는데 왔죠. 지난달에 28달러 얘기했는데 32, 28 얘기했는데 저도 여기까지는 안 왔으면 좋겠는데 왔어요. 제 방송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무조건 사라고 하던가요? 아니죠. 요땐 사시고 요땐 사지 마시고 좀 더 기다리시면 좋습니다. 이런 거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런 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철저한 분석과 결단을 통해 승부를 걸주하는 과단성. 이게 지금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만약에 정말 바닥이다 생각되면 자, 과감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현금 보유를 계산해서 어디까지 갈지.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잠깐 드릴 거고요. 돈이 돈을 버는 부의 작동 원리를 간파하는 순발력. 저는 이게 수익 매매 기술이라고 봐요. 여러분이 투자로 할 땐 돈이 돈을 버는, 말 그대로 투자한 돈이 투자한 돈을 불러들여야 되죠. 자, 여러분 TQ를 계속 줍기만 하면 이거 언제 돈 돼요? 올라야 돈 되잖아요. 안 오르면 절대 돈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건 돈이 돈을 버는 건 아니에요. 당장은. 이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수익 매매도 하시고 인버스 레버리지 hedging도 하실 수 있는 분은 하시고, 그리고 국내 장도 좋은 종목 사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미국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TQ만 할 필요는 없죠. 올라가는 것들. 근데 이런 거 찾기가 힘드니 저도 항상 고민하고 여러분들한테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진짜 고민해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순발력까지 갖추시면 여러분 충분히 부자 되실 수 있지 않을까요? 10년 동안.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 내가 몇 개를 갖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십시오. 저는 1번은 좀 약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런 쪽에 너무 쏟을 시간도 없습니다. 회사 일 바쁘고 지금 이거 유튜브 하는 것도 <laughs> 너무 바빠서 유튜버도 아닌데 회사에서 월급 받고 하면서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상한 소리 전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도움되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최선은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래서 회복 탄력성은 저는 좋습니다. 옛날에 그 큰 손실을 보고서도 잘 이겨내고 다시 잘 투자하고 있어요. 과단성, 요건 조금 약하죠. 저는 요거 세모 합니다. 세모. 요건 동그라미, 요것도 세모. 뭐 남보다는 잘 알겠죠. 제가 이 일을 하니까. 그리고 돈이 돈을, 이건 전 잘한다고 생각해요. 요게 좋아요. 그러면 저도 한 70점 이상의 투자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쪽에만 너무 능력을 올인하지 마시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시는 멋진 나주부 투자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기 침체를 걱정하기보다는 이제는 할 수 있는 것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은 이게 떨어진다 이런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이 범위를 머리에 두고 계시자는 거예요. 자, 12,800원 바닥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까지 바닥이라기보단 여기 떨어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게 여기 보시면 전저점에 가깝거든요. 이전 저점이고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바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걸 깼다는 거죠. 이게 한 2, 3주 동안 이걸 깨서 위태위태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나온 말이 뭐예요? 12,000, 나스닥 12,000 선인데 이걸 또 어제 깨버렸어요. 물론 깨고 오늘 확 올라가면 휩소라고 하죠. 좀 속이는 움직임, 기관이나 큰 자금들이 개인들 속이기 위해서 하는 뺐다 올리는 요런 게 됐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러면 반등할 수 있는 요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래 꼬리 길게 달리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쭉 올라가면 아래 꼬리가 달리겠죠. 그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11,800원 선, 요 선까지가 중요한데 만약 이걸 또 깨면 중간 갔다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별로 없고요. 어디까지 가냐? 여기 1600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 TQ 입장에서 보면 더 저가 매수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생각을 지금 여기서 끝이다 이렇게 생각까지도 하면 안 돼요. 여기 8600까지 봐야 되거든요. 왜 8600을 보냐? 보통 정말 공포심리가 작용해서 패닉 셀이 누구나 쳐다보기도 싫어 이런 상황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막 던지죠. 그럼 이게 미끄러져 내려가는데 어디까지 간다고 했나요? 이전 recession 침체의 바닥에서 절반 정도까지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여기가 코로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절반 수준이 여기에요. 8,600 정도. 그럼 정말 운 나쁘면 여기까지 갔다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셔서 지금부터 자산 배분을 잘 하라는 말씀이죠. 예. 어차피 우리가 전쟁에 나가면 총알이 있어야 되고 무기가 있어야 되듯이 지금 투자 전쟁에서는 여러분 현금이 무기잖아요. 그리고 지금 사놓은 다른 주식들, 예, 생각보다 얘는 뭐 가치가 내가 볼 때 조금 떨어졌다 지금, 그런 것들은 매도해서, 예, 일반 주식 매도해서 TQ 들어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새. 예, 그런 것도 전략이죠. 그래서 꼭 요 가격, 예, 10,600원, 8,600원 꼭 보시고요. 자, S&P 기준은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4200선은 저기 깨졌죠. 그래서 이제 3800선, 그 다음에 3400선. 3400선이 안 깨지길 바라야 돼요. 근데 S&P는 의외로 많이 안 떨어져서 이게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 우린 지금, 예, 녹색으로 하면 안 되겠네요. 최상단선에서, 예, 중간 두 번째 선까지 깨고 내려오는데 얘는 아직 두 번째도 안 왔잖아요. 예, S&P는 상당히 잘 버텼습니다. 그래서 3400, 그 다음에 2674죠. 이게 아주 밑에 있죠. 아주 밑에. 그러니까 S&P는 얼마 안 떨어진 거예요. 나스닥만 요번에 그냥 박살이 났죠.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셔서 요 가격대 잘 보시고, 자, TQ, SOXL도 말씀드릴게요. TQ 38 말씀드렸는데 깨져버렸죠. 그래서 이제 32입니다. 이거 잘 지켜야 돼요. 지금 거의 딱 32니까 여기서 좀 더 내려가더라도 아래 꼬리 달고 쭉 올라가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28. 그런데 정말, 예, 정말 안 좋은 상황이 된다. 그러면 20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밑에 가면 이건 이제 생각하기 싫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가격대 잘 보시고 지금부터 재원 배분을 하십시오. 현금을 잘 배분해서 요 밑에까지 가면 쓸 수 있는 돈 내가 15%는 꼭 남겨두겠다. 그럼 그거는 매수하지 말고 기다리셔야 돼요. 최후에, 예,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지막 식량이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시는 거고, SOXL은 오히려 범위가 좀 작아요. 예, 22 깨고 내려왔고 지금 20선에서 왔다 갔다 하죠. 21선. 그리고 18, 그 다음에 예, 13달러까지 보시면 여기서 거의 바닥이 옵니다. 여기 코로나 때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니까 TQ보다 훨씬 많이 내려왔잖아요, 얘가. 그쵸? 비율로는 훨씬 많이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정도에서 승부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매수하기 좋은 때는 맞습니다. 그래서 현금 여력이 있는 분들은 매수를 하시고 대신에 마지막 총알 15%에서 20%는 조금 더 두시기를 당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day LOC 매매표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TQQQ 30.6, 29.3, 28, 26.7 이렇게 해서 쓰시는데, 혹시 레버리지 인버스 수익 매매 그 영상 어제 거를 보신 분들 궁금하시면 이 가격 쓰셔도 돼요. 예, 여기서 그냥 간단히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30.6에 레버리지잖아요. TQ니까 여기를 자동 주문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이 지정가를 쓰면 윗가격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동 주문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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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에 더 많이 걸면 좋겠죠. 그럼 만약에 오늘 28까지 떨어진다. 그럼 3개가 매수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만약에 많이 올라가요. 후반부에, 장 후반부에 많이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가면 여러분 여기서 10개를 샀다면 한 5개 정도는 매도해도 되잖아요. 그럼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10개 샀으면 여기다가 1개, 2개, 2개 이렇게 걸어 놓으면 여기까지 가면 매도가 되겠죠. 그래서 수익이 나면서 현금화 되는 겁니다. 그럼 또 떨어져도 또 할 수 있잖아요. 수익 매매의 핵심은 이겁니다. 왔다 갔다 해서 돈 번다 단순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현금을 또 만들어서 혹시 더 큰 폭락이 있으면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만드는 거죠. 그걸 똑같이 SQ에서도 하시면 여기가 더 낮은 가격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매수, 매수. 근데 SQ는 너무 밑에까지 매수하시면 안 돼요. 왜? 자기 본인의 평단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TQ가 올라가 버리면 SQ는 마이너스로 전환돼 버리잖아요. 그러니 약간 인버스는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TQ에 더 많이 걸어요. 통상적으로. 그리고 SQ를 한 절반 정도 수준만 걸어서 얘는 그냥 보험용으로 씁니다. 그래서 매수, 매수, 이 밑에까지는 안 겁니다. 잘. 그럼 여기서 매수 됐다면 똑같은 거죠. 하락해서 여기 쫙 올라갔으면 여기 수익 나잖아요. 그럼 자동 매도, 매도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SQ 같은 경우는 확실히 다 매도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 또 사면 되죠. 내일, 오늘 다 매도해서 뭐 20달러라도 수익이 났어요. 그럼 얘는 역할 다 한 겁니다. 내일 만약에 떨어지면 또 사면 돼요. 계속 그런 식으로 하시면 오히려 인버스에서 물리시는 일도 없습니다. 그냥 one shot one kill이 아니라 one day one kill을 하는 거예요. 오늘 샀으면 그 today buy를 하셨으면 today sell을 해버리는 거죠. 예, sell하고 buy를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락장에서도 잘 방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해보니 약간은 복잡한데 한번 배워두시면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상승되기를 기대하고 혹시 하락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또 있다. 이런 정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가격대 잘 확인하시고요. 오늘은 불기둥 솟는 또 미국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